자, 여섯 번째 제살 태곽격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신묘 무술 병진 기에, 자, 술월의 병화가 태어났고요. 자, 칠살이 있나요? 해수. 자, 보겠습니다. 시봉독살, 시에서 홀로 살을 보고 있다. 유일하게 살 하나가 있죠. 해수. 사, 식상재, 네 개의 식신의 제함이 있으며, 연지, 네 개의 식신의 제함이 있다. 자, 기토, 진토, 술토, 무토, 토가 4개 있어요. 자, 병화 입장에서 보면은 식상이죠. 그리고 이게 있고 4개가 토극수로 이 칠살을 제압을 하죠. 연지, 묘목. 자, 연지에 있는 묘목은 피신금. 자, 신금에 의해서 계두. 계두는 뭐죠? 위에 머리 위에서 누르는 거죠. 그래서 금금목으로 신금이 묘목을 누르고 있는 거죠. 이게 계두죠. 그래서 연지에 있는 묘목은 신금에 의해서 계두를 당하고 있고, 황, 하물며, 하물며왕, 추목, 본, 부족, 소토. 자, 술토면은 신유술 가을이죠. 가을에 술토, 가을에 목은, 가을에 이 묘목은, 가을에 목은 본래 부족하다. 뭐다? 소토하다. 소통하는 거죠. 토가 소통하는 거. 그래서 이 가을철의 나무는 본래 토를 파헤쳐 통하게 하기는 부족하다. 소토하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부족 소토. 소래. 그래서 의지하는 바가 뭐냐면 해중 갑목 윗살. 해중에, 자, 해중에 지장간에 해무갑임 있죠. 해무갑임 있을 때 이 갑목, 지장간 해수 속에 있는 갑목에 의지해서 뭐다? 살을 보호하고 있다. 살을 보호한다는 거예요. 목에 의해서 목극토, 목극토 이렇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토극수, 토가 진토, 술토 이 수가, 왜냐하면 이게 지금 묘가 신금에 의해서 계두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술토들을 제압할 수, 술토, 진토를 제압을 못해요. 묘목이 목극토로. 그렇기 때문에 의지하는 바가 이 해수 속에 있는 해무갑임, 이 지장간 속에 있는 갑목이 이 토를 목극토, 목극토로 제지해서 해수를 못 건들게 해달라는 거죠. 이 칠사를 관점에서 보는 거야. 그래서 하물며 가을에 나무가 본래 이 소토하기 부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해중의 갑목에 의지해서 살을 지키고 있다. 목극토로 해중의 갑목이 목극토로 진토술토를 제압을, 기토를 제압을 해서 해수를 못 건들게 하고 있다는 거죠. 해수를 지킨다는 거죠. 호의. 자, 지, 기미, 기미대운에 이르러서, 기미대운에서 기미운에 이르러서 암의 목국. 자, 미죠. 그러면 해묘미 목국이죠. 해묘미 목국을 삼합을 했죠. 해국을 했죠. 그래서 이 목국토로 이 진토 술토를 제압을 해서 해수를 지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좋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첩보 남궁, 앞에서 나왔죠. 남궁의 첩보를 빨리 알린다. 그 무슨 말이냐면 남궁의, 즉 예부의 과거 사실을 알렸다. 그러니까 과거에 합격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첩보 남궁, 남궁의 첩보를 빨리 알려서, 즉 과거 급제해서 명고, 이름이 높고 한림원의 이름이 높게 알려졌다. 갑오운, 자, 갑오운에 이르면, 갑오운은 또 목극토로 되겠죠. 그 다음에 화생토까지 됩니다. 갑오운에 이르러서 목사 우오, 목이 오화에서 죽어버렸어요. 목생화로 화를 생해주는 거죠. 그 합기화토, 갑기화토, 갑기가 화에서 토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정외간, 요것도 앞에서 한번 나왔죠. 부모가 돌아가시고, 16번 한번 볼까요? 외간이 아버지의 상사 또는 아버지가 없을 때 할아버지 상사. 그래서 부모가 돌아가셨고, 기사년에, 세운이죠. 기사년에, 대운에 기사년은 없죠. 기사년에 우 또 충거 해수. 자, 사해충이 됐죠. 사해충. 해수. 기사년에 사해충으로 하니 불록 죽게 되었다. 자, 정해간 앞에서 나왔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네, 나왔죠, 여기? 이 명조에서 나왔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두 번째 명조 보겠습니다.
앞에 사주하고, 앞에 사주는 뭐냐면, 앞에 사주는 이 기해였어. 그 토와 수가 똑같은데 바뀌었어요. 위에가 임수가 있고 밑에 진토. 요것만 바뀌었어요. 보면 신묘, 무술, 병진 똑같은데 기해가 임진. 그럼 오행 개수는 변하지 않았어요. 다만 이제 진토와 기토, 그 다음에 임수와 해수 그 차이뿐이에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차역. 이것 또한 역시 일살봉사제. 자, 살이 이거 임수 하나 있죠. 이 살이 하나 더 있고, 그 다음에 제하는 게 진토, 진토, 술토, 무토, 토극수로 4개에 제합하는 게 있다. 소, 불급 전조자. 자, 앞에 이 명조, 이 앞에 나와 있는 이 명조에 미치지 못하는 것은 무해묘지회하라. 여기서는 해묘미 묘국이 이루어서 진토를 다 제압을 했다고 했어요. 진토, 술토. 그런데 여기서는 해묘미가 될 수 있는 게 없어요. 여기 해수가 오더라도, 해수가 안 오는데? 아, 미토 할 때. 자, 해묘미 될 게 없어요. 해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해묘미, 해국이 없다. 무해묘지회야라. 수, 비록 조체 그냥. 자, 조체는 뭐예요? 미리서 일찍이 미나리 향을 캤다고 하는 거니까 이제 학교 입학한 걸 말해요. 국립학교에. 학교에 입학을 했지만 이, 치, 충 등 비틀거리면서 무너지는 거죠. 추위. 추위가 뭐예요? 과거의 벼슬, 가을에 보는 과거 시험장이라고 앞에서 몇 번 나왔습니다. 가을에 보는 과거 시험장에서 비틀거렸다. 자, 보면은 비틀거리 층, 비틀거리 등에 층 등. 그래서 합격을 못한 거죠. 그래서 추위는 과거 시험 보는 장, 가을에 보는 시험 과거 시험장이고, 그래서 가을에 보는 시험장에서 비틀거렸다. 그래서 합격을 못한 거죠. 그래서 나변 부속, 나변은 보면, 자, 나변은 뭐냐면 납세하다, 세금을 내다 그 뜻이에요. 자, 연자가 버릴련, 벼슬을 사다, 이게 벼슬을 사다 기부하다는 뜻이 있어요. 연자에, 버릴 연자에. 그럼 우리 뭐 <clears throat> 그래서 나변 부속은 뭐냐면 벼슬을 돈 주고 샀다는 거죠. 그래서 부속이라는 벼슬을 샀고, 또는 뭐 기부금을 내고 벼슬을 샀고, 사로 벼슬길이 역 불능통달, 벼슬길이 또한 잘 통달할 수가 없었다. 잘 벼슬길이 올라갈 수가 없었다 그러죠. 희 반가운 것은 시살 투로. 자, 반가운 것은 시의 살 임수가 투출되어 노출되어 있다는 것이다. 행 가보운. 자, 가보운에 이르러서는, 가보운에서는 무화토지환이라. 자, 화토. 아까는 기토가 있을 때 전조에서는 갑기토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없죠. 갑이 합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무화토, 화토할 수 있는 그러한 운이 없고, 그러한 우환이 없어서 연, 유, 형모, 다단. 그래서 오히려 형모가 다단했다. 뭐 형과 재산 낭비가 많이 있었다. 그런 의미죠. 형모 다단, 어려운 일이 많았다. 재산이 사라지고 그런 어려운 일이 많았다. 그래서 이 기신, 그렇지만 그 자신의 몸은 무구, 해가 큰 허물은 없었다. 그러니까 앞에 사주와 이 명조는 요 뒤에 시주만 바뀌었을 뿐인데 이렇게 큰 차이가 있는 거죠. 자, 임진, 병오, 병오, 임진 보면은 자, 병오일주에 뭐 간단한 병오하고 임진밖에 없네요. 그럼 화와 토, 토, 수 이거밖에 없죠. 칠살, 칠살 한번 보겠습니다. 차, 살, 봉, 사제. 이 칠살은 임수죠. 임수가 4개의 제압을 보니 이게 이해가 안 돼요. 제압을 하는 게 4개가 된다는 게. 토극수 제압하는 게 진토, 진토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왜 4개라고 했을까요? 4개의 제압을 만났으며. 아무튼 해석은 그래요. 그래서 이 4개의 칠살이 만났다. 아, 이 살은, 이 사주의 살은 칠살이 만났다. 4개의 제압, 4개의 제압을 만났다. 그러니까 토가 제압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토가 2개밖에 없는데 어쨌든 4개를 만났대요. 주중인 수불견. 자, 주중에, 자, 오화, 병화에게 인성은 목이죠. 목이 없죠. 비록 보이지 않지만, 목이 보이지, 사주 중에 인수인 목이 보이지 않지만, 희, 반가운 것은 기살투식장이라. 그 칠살이 투관되었고, 진을 계목, 이 진토 속에 있는 계수가 투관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칠살이 투관되었고, 그 다음에 식장, 식신에 감추어져 있던 칠살이 투관됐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병화 입장에서 식상은 뭐죠? 식신은 화생토, 진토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 진토 속에 진을 계무, 지장간의 계수가 있죠. 이 계수에 의해서 이 계수가 임수로 투출된 거예요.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반가운 것은 그 식상, 식신 속에 감추어져 있던, 즉 그 식신 속에 지장간에 있던 계수가 천간의 임수로 투출되었으니, 즉 칠살이 투출되었으니 그것을 반가워한다는 거죠. 그리고 통근신고, 그리고 그 뿌리를 자신의 고에다 내리고 있다. 임수 밑에, 자, 진토 속에다가, 임수 밑에 진토 속에다가 그 뿌리를 내리고 있다. 진토는 이제 고죠. 총지, 결론적으로 말하면, 종합적으로 말하면 하화당권, 여름의 화가, 오화의 화죠. 오화의 병화니까 여름의 화니까 당연히 권세를 잡죠. 당권하고 수, 무, 금, 자. 여기서 금이 있어 없어요? 없죠. 그래서 금이 없어서 이 금생수로 그 수를 생해주는 게 없고, 금이 없어 수가 금이 없어서 금으로 생해주는 게 없고, 유운에 이르러서, 자, 이 기유대운이죠. 유운에 이르러서 합거진토, 진유합금이죠. 진유합금, 진유합금, 진유합금으로, 자, 진유합금, 그리고 진토를 제거해버린 거죠. 진유합금, 진토가 그 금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합거 진토하고 재성 자살. 자, 여기 두 개를 연결해야 돼요. 자, 진유합을 하면 뭐예요? 금이 됩니다. 자, 진유합이 금이 되어서 진토가 토의 성분이 없어지고 진과 유금이 합을 해서 금이 돼서 금생수로 임수를 생해주죠. 그래서 재성으로 되죠. 그 진유합금이면 금은 뭐예요? 병화 입장에서 재성이 돼요. 그리고 재성이 뭘 생긴다? 임수를 생해주죠. 이해하셨죠? 진유합을 해서 금이 생겨서 진토가 없어지고 토가 없어지고 금으로 바뀌어서 금은 병화 입장에서 재성인데 그 금이 금생수 임수로 칠살 임수를 생해준다 그 말이죠. 그래서 재성 자살. 그 다음에 발갑점 중서. 자, 중서 발갑, 발갑이 뭐야? 이게 이제 과거에 급제하는 거죠. 과거에 급제하고 점서, 아니 중서, 중서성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풀이하신 분 있어요. 중서성. 중서에 들어갔으며 중간서적이니까, 근데 이게 중서성이 이걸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중서성에서 점을 찍었다. 그러니까 뭐냐면 중서성에 들어갔으며 이렇게 해석을 하셨는데 마땅치 않아서 이제 과거에 급제하고 중서에 들어갔다. 어떤 중서에서 점을 찍었다. 그러니까 어떤 관직을 이야기할 것 같은데 일단 마땅치는 않고 찾아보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다른 분에서 중서성에 들어갔으며 라고 했는데 이게 중서성은 좀 말이 애매해요. 과거 합격하고 중서성으로 벼슬을 나가면 모르지만 중서성 좀 말이 애매합니다. 어쨌든 말 지금 가면 갑을 발하여서 중서에서 점을 찍었다. 중서점을 찍었다. 그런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과거에 급제하고 중서성에 들어갔으며 다른 분 해석을 원용을 하겠습니다. 자, 경운. 이 경술운에 이르러서, 경운에 이르러서 사판연등. 사판은 벼슬아치들의 그 명부라고 그랬어요. 앞에서 나왔습니다. 사판, 벼슬아치들의 명부에 연달아서 등재되었다. 연등. 그래서 계속해서 벼슬이 이제 되는 거죠. 연달아서 오른 거죠. 입참군기. 자, 들어가서 참석을 했다. 군기. 군의 뭐 기틀, 군의 기강. 그래서 군기라는 그 직함을 참관했다. 군기에도 참관을 했다. 술운. 자, 진술을 해서 경술에서 술운에 이르면, 자, 술은 조토죠. 가을토니까 조토가 진술충을 하죠. 진술충. 그래서 조토가 충동, 충을 해서 동을 해요. 그래서 임수의 뿌리잖아요. 아까 진을 계무, 진을 계무 그 밑에 임수, 임수에 뭐가 뿌리가 있다고 그랬죠. 계수에. 그래서 그 술토, 가을에 조토가 와서 진술충으로 임수의 뿌리인 진토 속에 진토를 건드려 버리니, 즉 임수의 뿌리인 진토를 건드려 버리니 충에서 움직이게 하니 우, 또, 봉, 무진년, 그 세운에서 무진년을 만났어요. 무진년. 그래서 무토가 투출이 됐어요. 무토가 투출되면 또 토극수 하겠죠. 그래서 긴재 바로 옆에 붙어가지고 임수를 극을 하는 거예요. 토극수로. 그래서 불록 죽었다. 무가 경술운에 무진년에 죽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토극수로 극을 당해서 죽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쉬었다 다음 명제 하겠습니다.